같이 수다 떨 사람이 필요하다 그랬더니 채윤이가 유튜브를 찍으라 그래서 일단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, 우리 집에는 핸드폰을 고정할 수 있는 뭔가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할 말도 별로 없고. 그러게 말을 잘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할 말이 없는데. 유튜브 보면 다른 사람들은 살림하면서 얘기도 엄청 잘하고 음식하면서도 엄청 잘하던데, 가끔 사람들이 음식하는 거 유튜브 찍어보라고 하는데 그거는 진짜 부지런해야 가능한 것 같아요. 이게 나같이 평범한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. 그냥 음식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든데 촬영도 해야 되지, 그리고 <laughs> 가스레인지도 잘 닦아야 되지. 아, 물론 저는 제 몸은 잘 씻지 않지만 청소는 열심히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하면서 막 음식 튀고 막 그러잖아. 막 그런 거 신경 쓰면서 다 찍으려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, 응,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은 뭔가 타고난 사람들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난, 나는 엄두도 못 내겠어. 그래서 안 하려고요.
전원이 꺼지네요. 친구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핸드폰 고정할 게 없어가지고 아기 장난감에다가 얹어놨는데 전원이 꺼진대요. 이제 이, 이 촬영도 곧 꺼질 것 같아요. 재밌었으면 좋겠다. 난 진짜 재밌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그런 거는 타고나는 거죠. 타고나지 못한 사람은 여기까지.